Yeah. Oh. Yeah. L-O-V-E 아끼지 중 yeah. 꽉 묶던 머린 바람 저 멀리 따라 흩날리게 창 너머로 밀려든 모든 것이 feeling good. 아무 괜찮은 하루가 될 듯해. Here we go, here we go. 두 발을 맞추던 어제의 넘버 던져버려 다 던져버려 다. 멋대로 머리랑 그려 틀어줘도 좋아. 느껴봐 goodbye. L-O-V-E 오늘 내 hashtag mood feels so perfect. 높게 불러 이 노래 나를 더 춤추게 해. 넘치게 행복해 이 순간이. 눈빛 몸짓 하나마다 스텝 시작해봐. Shut up S-U-V 난 더 네 눈빛 신나 이 순간 L-O-V-E I'm feeling good as hell. 짜릿하지 너 없이도 지금 난 샤이 맘에 들었다.
유-하! 안녕하세요. 저희는 6월에 월말결산을 진행하게 된 학회장 이서연입니다. 저와 같이 6월 월말결산을 진행해 주실 우리 DJ 두 분들을 또 모셔봤는데요. 한 분씩 소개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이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령의 작가부장 21학번 강예진입니다.
와!
와!
저희가 또 시험 끝나고 처음으로 월말결산을 진행하게 됐네요. 다들 시험 잘 보셨나요? <laughs> 예진님 표정이 벌써 안 좋으신데.
근데 저는 만족합니다.
오, 멋있다.
만족해요.
전 만족 못하거든요.
어, 어,
<laughs> 아, 이게 오할 일이에요?
오, 저게 더 멋있어.
오, 그냥 못 봤다는 뜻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본인의 기대치에 비해서 이제 만족을 못한다는 뜻이니까 이제 다음 학기에 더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아, 그거는 맞죠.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하기 때문에 <laughs>
오. 이렇게 커버를 또 열심히 쳐주십니다. 우리 학회원들이. 민서님 어떠셨어요?
저는 솔직히 처음 대학교를 들어온 거다 보니까 이게 괜찮은 점수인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럼 시험 얘기는 후딱 넘어갑시다.
네.
네, 좀 슬퍼지니까.
<laughs>
그러면은 시험 얘기 끝내고 이제 좀 즐거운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시험 끝나고 뭐 하셨어요? 이제 시간이 좀 여유로워졌잖아요, 다들.
저는 바로 제주도로 떠났습니다.
너무 부럽다. 저 여행 진짜 가고 싶었거든요.
맞아요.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나요?
맞아. 흑돼지 진짜 맛집을 찾았어요.
아,
너무 맛있겠다.
거기서 막 구워주시는데 막, 아, 이렇게 엄청 많이 먹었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한라산도 마셨겠네요?
아, 마셨죠?
아, 기깔난다.
아,
너무 좋아.
그게 또 그 맛이거든요.
아, <laughs>
제주도 가면 맞아 맞아.
제주도 가서 먹는 그 맛이 있잖아요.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진짜 맛있겠다.
아, 맞아요.
그쵸. 딱 시험 끝나는 기간쯤에 이제 슬슬 흐려지고 장마 오고 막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었잖아요. 그래도.
저도 학기 중에 제주도를 갔었는데
오, 오, 오.
오, 멋있다. <laughs>
저는 학기 중에 제주도를 갔었는데 그게 저희가 이틀까지는 괜찮았는데 마지막 날에 진짜 강풍이 불고 뉴스에 났거든요.
오,
<gasps> 어머, 어머.
막 차가 뒤집어지고 막 <laughs> 그런
근데 마지막 날이면 와야 되는 날 아니에요?
네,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비행기는 결항이 안 됐지만 그래도 제주도는 확실히 날씨가 안 좋으니까 약간 너무 아쉬워요.
비행기. 아, 다행이네. 시간이 좀 여유롭다면 방학 때 여행도 가보고 싶고 그렇네요. 아, 이 얘기 하고 나니까 생각이 난 게 지금까지 한 거 말고 이제 방학이 한 2달 정도 남았잖아요, 저희가.
네네네.
그동안에 하고 싶은 것들 있으세요?
저는 토익 공부를 해보고 싶어요.
진짜 모범생이다.
멋있다, 진짜.
진짜 멋있다.
아, 너무 띄워주시는 거 아니에요?
어떡해. 아니, 그치만 그만큼 잘하는 거니까. 아니, 근데 보통 1학년 방학에 토익 공부
아,
저는 작년에 누워 있었어요, 그냥.
아,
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만 있었거든요.
네, 누워 있었어요.
아, 전,
응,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맞아, 놀러 다니고 여행 가고 그게 약간 남는 거라고 해서
음. 막 학기 중에 막 각 시험에 치이고 과제에 치이고 이러는데 토익 공부를 할 생각을 어떻게 해요?
음, 맞아요.
전 누워 있었어요.
아, 에어컨 틀고 그냥 넷플릭스 보면.
네, 맞아요. 맞아.
예진님은 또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별다른 계획이 없었는데 이제 강릉 여행을 좀 길게 다녀오기로 했고
오, 재밌겠다.
아, 너무 부러워.
친구랑 강릉 여행을 좀 길게 다녀오기로 했고 그리고 아직 이거는 계획이 잡히지 않았는데 저 혼자 여행을 가볼 생각이에요.
<gasps> 저 혼자 여행 진짜 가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도 약간 버킷리스트여가지고 혼자 여행을 이번에 가볼까 했는데 종강하고 나서 더 바빠지는 것 때문에 네, 런을 치지 못했어요.
에, 커뮤니티 특징.
아,
그래가지고 이제 종강하고는 이제 동기들이랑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뭐 종강총회 갔다가 뭐 롯데월드 갔다가 뭐 되게 일정이 많아가지고 못 가고 이제 방학 중에 뭐 2박 3일 정도 혼자 여행을 갈까 생각 중입니다.
음, 진짜 재밌겠다.
혼자 여행은 이제 또 남 눈치 안 봐도 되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해도 되니까.
아, 맞아요. 그치. 저 여행 가서 친구들이랑 뭐 연인이랑 많이 싸운다잖아요. 되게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아,
그쵸?
해도.
제가 내일로 여행을 간 적이 있었어요.
음.
친구랑. 근데 이제 그 친구랑 규칙을 세운 것 중에 하나가 하루에 한 번씩 참자. 하루에 한 번씩 참자.
아,
그러니까 그 규칙이 없었으면 한 30번 싸웠을 거예요.
네. 아, 그럼 30번 싸울까 한 5번 정도로 줄어든 그런 느낌일까요?
그 친구랑 그래서 한 번도 안 싸웠어요. 가서.
오, <gasps> 엄청 좋은 규칙이네요.
오, 좋네요.
전 한 3번씩 참아야지 뭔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아, 여기는 그래도 좀 평화롭게 잘 다녀오셨나
아,
꿀팁이에요.
봐요.
좋네요. 친구랑 여행 갈 때 하루에 한 번씩 참기.
네, 맞아요.
꿀팁, 꿀팁.
규칙 넣기.
아, 그리고 저는 8월 달에 영상제 신청해가지고
와.
저도요. <laughs> 저도요. <laughs> 제가 영상제가, 저도 영상제 지원을 했는데 하나를 넣으려고 했어요.
영상제 참여할 예정입니다.
하나를 넣으려고 했는데 아, 이거 떨어질 수도 있겠다 싶은 거예요. 워낙 지원자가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시나리오를 보면서 더 고민해보고 두 개를 지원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두 개 다 됐더라고요.
와.
<laughs>
<laughs> 아,
와,
그래서 이게 그 영상제 지원할 때 멘트가 있잖아요.
엄청.
뭐지? 그 여러 개 신청하는 거 괜찮은데 너네 스케줄을 잘 고려를 해서 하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저는 너무 걱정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laughs> 뭐 겹칠까 봐 조금 걱정해 주는데 최대한 열심히.
저도 그 두 개 넣을까 하다가 만약에 두 개 다 되면 너무 감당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만 넣었는데 하나만 넣을 때 이제 이게 안 되면 그냥 영상제는 나한테 기회가 없는 거다. 약간 생각하고 마음을 놓으려고 했는데 하나 딱 붙었더라고요.
약간 다행이네요.
근데 이제 또 제가 그 영화 재봉사활동을 신청을 해놔가지고 그것도 일정이 <laughs>
아,
엄청 바쁜 삶을 살고 계시네요.
와.
아, 그리고 저 극회도 <laughs> 이번에 9월 달에 공연이 있다고 했는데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방학 때 신청을 해놓긴 했거든요.
네. 저도 지금 중앙 동아리 들어가 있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밴드 동아리인데 아마 방학 중에 버스킹을 할 것 같습니다.
오.
보러 갈게요.
그래가지고 보러 와주세요. 시간만 맞으면. 그래서 정확한 일자는 나중에 뜨겠지만 이제 저희 가객에 속해 있고요. 가객 중간 여름 공연을 한번 하니까 꼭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가서 진짜 정말 열정적으로 응원할 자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저도 그러면 이제 극회 공연 가가지고 <laughs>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을게요. 얼마나 좋아요. 상부상조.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그 광장 중에 영상제 말고도 광고제가 있잖아요. 예진님 광고제 참여하시나요?
네.
와, 저는 안 해요.
민서님은 참여하시나요? 그러면은 우리 예진님이랑 저랑 좀 광고제 얘기들 좀 해보고 그다음에 민서님께는 이제 저희 얘기 들어보고 어떤 그런 광고를 해보고 싶은지 그런 거 한번 내년에 한번 도전해보는
그러니까 영입, 영입.
아, 네.
<laughs> 그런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좋아요, 좋아요.
어떤 광고 진행하고 계신가요, 예진님은?
저는 작년에 옥외 광고를 한번 했다가 옥외 광고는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SNS 광고를 해보자 해가지고 SNS를 신청을 했고 저번 달에 결과물 하나 만들었고 이번 달에는 이제 진행 중에 있어요. 진행 중에 있는데 옥외 광고는 일단 포토샵을 잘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이게 부착되는 광고다 보니까 그 사이즈도 고려를 해가지고 광고 제작을 해야 된다.
되게 세심해야 하는
음, 그러게요.
네,
작업이네요.
고려할 게 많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 아이디어 내고 이러는 과정들이 되게 재밌고 그래서 저는 네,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딱 들어맞는 게 제가 딱 영상 광고하거든요.
음,
<laughs> 제가 영상 전공이다 보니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신청을 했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콘티 짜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획안 쓰고 콘티 쓰고 예산안도 작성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되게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래도 조원들을 좀 잘 만나가지고 조원들이 다 열심히 참여해줘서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음,
작년에는 제가 이제 신입생이니까 <laughs> 선배님들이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다면 아, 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고
그쵸.
아,
약간 따라가는 입장이었다면 이번 연도에는 이제 제가 선배 입장이 됐더라고요. 저희 학번이 21학번이 가장 위에 있는
아, 정말요?
음,
학번이었어가지고 저희 팀에는. 그래서 와 진짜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우왕좌왕 어떻게든 해내기는 했는데 아직도 좀 조원들한테 뭔가 미안하기도 하고 아쉬움이 좀 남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음,
자, 민서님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영상 광고, 옥외 광고, SNS 광고 중에 어떤 게 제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지.
다들 막 엄청 재밌어 보이긴 한데 저한테 가장 완전 재밌어 보이겠다라고 생각한 건 옥외 광고?
음,
제가 한 번도 안 해봤던 거라 가지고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게 옥외 광고를 하게 되면 눈앞에 이렇게 작업물이 딱 보이니까 그게 성취감이 남달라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저희 기획단도 있잖아요.
우리 아, 맞네요. 광장 기획단 또.
기획단이 찐퉁이에요.
<laughs> 찐퉁이 뭐예요?
찐이에요, 찐.
어떤 부분이 또 찐이라고 느끼셨는지.
그러니까
민서님은 안 하시나요? 광장 기획단은?
아, 네, 안 해요, 안 해요.
저희 예진님이랑 저랑 또 광장 기획단에 소속이 되어 있거든요.
아,
기획단이 찐이에요.
<laughs> 지금 예진님 기획단 말씀하시면서 얼굴에서 웃음이 지지를 않으시거든요. 입이 귀에 걸리셨어요.
진짜 찐이에요, 찐. 진짜 너무 재밌고 저는 약간 기획단 한 거를 후회하지 않아요.
저도요. 진짜 너무 저번에 한번 회식을 한번 했었었잖아요, 저희가. 근데 와, 텐션이 그냥 미치는 줄 알았어요, 다들.
그러니까 커뮤니에 찐인 사람들만 모이는 데가 광장 기획단.
고인물들 이게 찐들만 모인 곳.
아,
그래서 일도 잘하고 잘 놀고 너무 성격도 다들 좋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희 워크샵도 가잖아요.
맞아요. 또 워크숍 가자.
어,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죠.
아, 저 너무 기대되잖아요.
저 너무 기대 중이에요.
<laughs> 좀 무서울 지경이에요. 너무 기대돼가지고.
저는 지금 워크샵 준비위원회인데 너무 기대돼요.
아, 그쵸. 워크숍 준비하고 막 답사하고 그러셨었잖아요.
맞아요. 내가 제일 신났어, 지금.
<laughs> 아, 저도 기대되네요.
네. 너무 기대되고 저희도 약간 그러니까 기획단 같은 경우는 부서에 따라서 조금 성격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저희는 홍보부인데 홍보부는 얼마 전에 종총도 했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부서 중에 유일하게 종총을 한 부서.
봤어요.
<laughs> 저희 홍보부 진짜 찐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각자 하는 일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홍보부는 광장 홍보하는 이벤트나 게시물 같은 걸 만들거든요.
음.
이 이벤트 같은 경우 약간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광장 SNS 계정을 통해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거나 혹은 오프라인 이벤트 과실에서 저번에 했었거든요.
아, 네네네.
네, 룰렛 돌리는 거 그거.
아, 봤어요, 봤어요.
맞아요.
저 거기서 하리보타 갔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저도 하리보 타왔거든요. 제가 진행했는데. <laughs> 저희는 청렴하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오.
그쵸, 그쵸.
저도 하리보를 타가고 이제 <laughs> 거기서 되게 즐겁게 진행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콘제부는 주로 카메라 다루고 이제 뭐 어떤 콘텐츠를 만들지 기획하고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음.
콘제부의 장점 꼽아주세요.
콘제부의 장점, 아까 예진님이 말씀하신 딱 그거예요. 약간 콘제부끼리 되게 다 도란도란 이렇게 촬영 진행하면서 되게 서로 좀 더 가깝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큰 것 같고, 일단 저희 콘제부 분들이 엄청 다들 친절하셔가지고 다 다정한 성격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래서 되게 오냐오냐 많이 당하고 온 것 같아요.
아, <laughs>
촬영하러 가가지고 저. <laughs> 약간 도란도란한 그런 촬영 현장? 그런 것들이 좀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디자인부도 있고 운영지원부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디자인부 같은 경우에는 광장 로고 디자인이라던가 아니면 우리 이제 행사할 때 진행에 필요한 굿즈들이라던가 그런 거 이제 직접 디자인해가지고 만들고 그런 걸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운영지원부 같은 거는 실제 행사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그거에 필요한 물품이라든지 행사 진행에 필요한 그런 것들을 다 해주십니다.
어, 음.
그리고 <laughs>
자, 이제 민서 씨 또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굿즈 만드는 거 진짜 재밌어 보이거든요?
아, 디자인부에 또 이렇게.
디자인부.
아, 그렇죠.
그럼 막 굿즈 만드는 데 가면은 거기서 막 제가 생각한 굿즈 막 이렇게 진짜 해요?
그쵸?
그렇죠.
약간
작년에 나왔었던 게 뭐 그립톡 있었고 스티커, 엽서
네, 맞아요.
아,
이런 거 많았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립톡이 진짜 귀엽고 약간 예뻤거든요. 깔끔해가지고 되게.
맞아요, 맞아요.
완전 재밌어 보여요.
이제 민서님 완전 디자인부에 꽂히셨어.
<laughs>
디자인부가 탐내는 인재.
아,
예. 내년에 디자인부에서 뵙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내년, 맞아.
오, 약속 받아냈어.
내년은 그럼 기획단 MT에. <laughs>
아, 또 지금 엄청 얘기가 길어지고 있는데 저희가 또 하나 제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유령 정기 방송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쵸.
여기 유령 정기방송에서 다들 어떤 역할을 하셨었나요? 어떤 코너에서?
저는 공포썰에서 DJ 했었어요.
맞네, 맞네.
저는 바퀴 달린 유령에서 DJ 했었습니다.
아, 그죠. 저는 그때 DJ를 해보고 싶었긴 했는데 약간 뭐 했었지? 저 엔지니어 아니다, 작가 했었어요. 작가. 진짜 제가 작년에 작가를 안 해봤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아, 작가 생각보다 어려운 거구나.
<laughs> 아, 작가보다.
<laughs> 이게 막 아, 작가 부장님, 아유,
<laughs> 완전 리스펙.
대본을 쓴다는 게
제가 깍듯하게 또 <laughs> 쉽지 않죠.
힘들죠. 쉽지가 않죠.
어렵습니다. 이게 방송을 하면서 지금 저희는 대본 없이 진행을 하고 있지만 약간 정기 방송 같은 경우는 대본을 보고 작성을 해서 읽는 방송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약간 말할 때 글로 쓰는 거랑 말로 하는 거랑 느낌이 되게 다르잖아요.
그쵸.
문어체, 구어체가 있는 것처럼 그런 것들 신경 써야 되고 방송 흐름적인 것도 신경을 써야 돼서 생각보다 고려할 게 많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아무래도 약간 기존의 유령 정기방송이랑 좀 분위기 같은 걸 다 맞춰야 되니까 대본들끼리 그런 것도 약간 수정을 조금 했었고, 근데 모든 조들이 거의 다 잘 써줘가지고 저 되게 놀랐어요.
그쵸, 그쵸.
<laughs>
잘 써주셔서.
그럼요, 그럼요.
민서 씨는 처음 DJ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떠셨어요?
아, 이제 여기 딱 컴퓨터 있는 컴퓨터를 보고 대본을 읽는데 자꾸 발음이 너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평소랑 달리. 그래서 좀 집에서 연습해 왔었거든요.
아, 귀여워.
<laughs>
어떡해.
아, 근데 이제 연습 때보다 너무 잘 안 되는 거예요.
어떡해.
그래서 이제 좀, 아, 다음에 좀 더 연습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지금 마이크를 통해서 나오는 목소리가 바로 제 귀에 들려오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쵸. 약간 그런 게 유령의 메리트 아닐까요?
아, 네.
이런 녹음기기 앞에서 녹음할 일이 사실 많지는 않으니까.
그쵸.
그래서 사실 긴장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약간 목소리가 좀 경직돼 있어가지고 정말 책 읽는 것처럼 나온다던가 뭐 실수를 많이 하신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좀 있는데 이걸 듣고 계신 다른 학회원분들도 긴장하지 마시라는 <laughs> 얘기를 좀 드리고
음, 네.
그쵸, 그쵸.
싶네요.
저는 약간 그것도 궁금해요. 이제 첫 정기 방송이 이렇게 무사히 마쳤잖아요.
그쵸?
학회장님의 소감이 조금 궁금합니다.
아, 맞아요.
아우, 아우, 이거 이런 거 참 민망한데 제가 뭐라도 되는 것 마냥. <laughs> 뭔가 아까 제가 언급했었던 거랑 살짝 비슷한 게 저도 1년 학교에 들어온 지 이제 1년 반 이렇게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뭔가 내가 뭔가를 이끌어서 해야 되고 이런 걸 불안감이 되게 컸었거든요. 내가 못하면 다른 사람들 다 막 우왕좌왕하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엄청 걱정도 하고 혼자 속도 많이 앓았기도 했는데 <laughs> 그래도 저 DJ분들, 특히 DJ분들이 너무 매끄럽게 잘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녹음할 때도 너무 잘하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다 야, 너무 잘하는데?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해? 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간부들이 다. 그래서 생각보다 잘 진행됐었고 특히 우리 간부들한테 또 너무 고맙다는 말을 또 전해야 되거든요.
역시.
그래서 와, 내가 간부들이 너무 잘 남았다 이거 이러면서 아, 나 좀 괜찮은 학회장이구나 하고 좀 저도 약간 자부심이 들었던 그런 활동이었습니다.
네, 역시. 맞아요. 맞아요. 유령이 이런 학회입니다.
아, 그럼요. 여러분 유령 뭐 안 들어오신 분 후회하실걸요.
맞아요. 저희 그때 그 실시간 청취자들도 되게 많았잖아요.
맞아요. 댓글도 다들 엄청 달아주시고 물론 제가 50%를 달긴 했는데 <laughs> 제가 신나가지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첫 정기 방송이 되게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맞아요.
네요. 저희 벌써 지금 녹음 타임라인이 한 30분이 넘어가고 있어요.
네, 이 정도면 그냥 만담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만담?
저희 술 안 까고 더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지금.
만남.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하고 알아서 들어라. 약간.
예, 그냥 편집은 녹음이랑 편집은 우리가 할게. 넌 그냥 들어.
아, 맞아.
아,
들어, 들어.
<laughs> 그래서 이 편집하면 한 얼마 정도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많이 길어진 것 같아서 이제 슬슬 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월말결산 어떠셨나요? 다들 처음 해보시는 거였을 텐데.
다 다른 분이 아, 유령이 제일 재밌는 학회다 이래가지고 아 여기 그러면 꼭 들어가야겠다 이러고 이제 들어왔는데
너무 좋다.
이제 잘 들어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 뿌듯해요. <laughs> 또 예진님은 또 어떠셨나요?
저는 월말결산 진짜 처음인데 너무 재밌었고 청취자분들의 입장을 고려해서 여기까지 제가 배려를 해가지고 <laughs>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유, 역시 아량 넓은 작가 부장님.
근데 네, 맞아요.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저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이제 학회장님의 솔직한 그 마음 이런 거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약간 새내기 학회원 민서 씨의 마음도 알 수 있어서 전 너무 좋았습니다.
아유. 저희 오늘 민서 씨한테 거의 밸런스 게임 마냥 <laughs> 선택하세요.
아, 맞아요.
네, 이 정도면 그냥 강요예요, 강요.
예, 선배들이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아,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쵸? 참 민서님한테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또 전하고요. <laughs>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학회장님.
저도 월말결산 진행은 또 처음인지라 월말결산이 저기 대본이 없이 또 진행이 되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처음이어서 걱정이 조금 됐었는데 다행히 저희 같이 진행한 우리 두 분께서 너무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토크도 너무 잘해주시고 해서 무사히 마무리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기쁩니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저도 너무 감사해요.
저도요.
아, 훈훈하다.
전 월말결산의 큰 장점이 대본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장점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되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
그러니까 너무 좋아.
맞아요. 약간 진짜 떠드는 것처럼 노는 그냥 친구들 만나 수다 떠는 것처럼 녹음이 돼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재밌었던 월말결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이제 진짜 진짜 마무리를 해볼까요? 소감도 다 들었으니까.
네, 35분.
<laughs> 35분째 지금 마무리할까 한 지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laughs> 그럼 이제 진짜 인사하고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봅시다. 어떻게 해야지? 유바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해볼까요?
좋아요.
유바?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유하 했으니까 유바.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우리 같이 유바 하면서 인사를 해볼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유바!
유바,
안녕!
안녕.
안녕.